일로 오시죠, 일로 오시죠. <laughs> 나는 쏙쏙쏙 바이. 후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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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포탈을 이용해서 구출과 어그로를 함께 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샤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동료를 구출할 때 2차 도주로까지 만들어가지고 안정적으로 옮겨줄 수 있는 바로 그런 샤먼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매력적인 샤먼의 인격과 특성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들 인격은 항상 취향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일단 구출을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9시는 당연히 찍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남은 건 3시를 가냐 아니면 6시를 가냐인데, 보통 3시를 가시는 분들은 감시자의 위치를 조금 파악하기 힘들고 아니면 이제 샤먼 본인의 생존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3시를 가시는 분들이 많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샤먼의 포탈을 이용해가지고 동료들을 확정적으로 구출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이 6시에 있는 위기몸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6시로 밀었어요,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인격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자, 포탈을 알아보기 전에 간단하게 특징을 조금 알아보고 넘어가자면은, 기본적으로 이 샤먼은 해독 속도가 무지 느리고요. 그 다음에 판자나 창틀을 넘을 때도 속도가 매우 많이 느립니다. 그러나 대신 치료 속도는 조금 빠르다는 장점이 있네요. 자, 다음은 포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처음 시작하면은 포탈이 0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이때가 샤먼이 가장 약한 타이밍이고요. 그 이후로 이제 1분에 하나씩 쿨이 돌아가지고 총 3개를 소지할 수 있어요. 자, 포탈을 설치하는 순간 바로 직선으로 통과해서 반대편까지 날아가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동료도 같이 탈 수 있지만 감시자가 부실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내가 타고 있는 과정에서 감시자가 부셔버리면은 바로 감시자한테 다시 끌려와서 한 대를 맞게 된다는 거, 이 점을 좀 알아주셔야 돼요. 자, 크게 포탈은 두 가지로 쓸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도주기입니다. 일단 샤먼이 해독기를 돌릴 때는 좀 빠져나갈 수 있는 포탈을 주위에 하나 정도 만들어 놓고 돌려야지 안정적으로 돌릴 수가 있고요. 또 이게 층간으로도 이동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이용하시면은 도주하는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팀원을 구출할 때도 쓰는데요. 이때는 미 뒤에 도주 경로를 생각해서 하나 깔아놓고 또 구하는 포탈로 하나 깔아가지고 총 2개의 포탈을 소비하시는 거에 가장 안정적으로 구출할 수 있는 포탈의 개수고요. 따라서 포탈을 막 까시는 게 아니라 2개 정도는 항상 킵을 해두시는 게 팀원을 위해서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맵마다 효율적인 포탈의 위치를 조금 소개해드린 후 인게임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맵은 붉은 성당에서 시작했고요. 자, 우리 팀에는 샤먼 1명, 의사 1명, 공군 1명, 도둑 1명이에요. 이상적인 조합인 것 같은데, 야, 이거 지금 감시자가 어떻게 샤먼이 제일 약한 타이밍인 줄 알고, 뭐야, 어디야, 어디야. 자, 지금은 포탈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지금 잡히면 그냥 게임 터져요. 원래 이제 샤먼은 해독기를 돌릴 때 이게 너무 느리기 때문에 주위에 도망갈 구멍을 포탈로 하나 만들어 놓고 돌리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하지만 처음 시작하고 몇 초 정도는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오케이. 스무스 했죠? Oh, no. 아, 누군데 자꾸 내 근처를 얼씬얼씬거려. 어? 내가 그렇게 좋아? 아, 진짜 별꼴이야 정말. 자, 포탈이 지금 이렇게 하나 완성됐잖아요. 그러면 여기 왔을 때 감시자, 자, 이렇게 왔을 때 여기다가 하나 만들어주면은, 자, 감시자가 와도 쉽게 도망갈 수 있겠죠? No! 바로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laughs> No, no, no. 바로 실천했어. 자, 미치코랑 싸울 때는, 자, 이렇게 판자 있는 대로 가면은 미치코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미치코 별거 없어요. 너보다 내가 훨씬 예뻐. <laughs> 자, 왜 해독기를 돌릴 때 이렇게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그쵸? 두근두근, 세근세근, 내근내근, 쉐어 없다, 쉐어 없다. <laughs> 호호. 자, 벌써 이렇게만 해도 저 때문에 시간을 한 1분 이상 버렸어요, 지금 미치코가. 자, 이게 바로 샤먼의 첫 번째 역할이에요. 이렇게 포탈을 통해서 막 도망다니면서 어그로 끌기 거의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지금. 아, 그래도 조금 할 줄 아는 놈이네. 이거 부셨어, 지금. 뭐야? 자, 일단은 우리 의사님을 지금 구하러 가야 될 것 같고요. 언니 기다려. 언니 걱정하지 마. 자, 이거 약간 조금 게임이 터질 수도 있을 각인데, 자, 지금 미치코 언니가 하늘을 날아가지고 butterfly처럼 지금, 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 그렇게 가면 안 돼. 그렇게 가면 안 돼, 이거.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이런 식으로 구출하고 도망가! 그렇지! 이게 바로 샤먼이죠. 이게 바로 샤먼이다. 이게 바로 뭐다? 샤먼이다. 아이고! 자, 하지만 제가 최후의 그거 의견을 썼기 때문에 지금 우리 의사 누님이 20초 동안 버틸 수 있고요. 자, 도망가야 되는데 왜 포기하셨지? 아, 지금 의사님한테 들어간 이거 지금 궁이 지금 두 개야 지금 이거. 어허, 이거. 아하, 이거 지금 의사님 누워요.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버려야 돼. 오케이. 지금 저 상태면은 좀 냉정하게 말해서 버리는 게 나아요. 미안합니다, 의사님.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미안해, 언니. 잘 가.
하늘의 별이 되렴. 내가 포탈 타고 한 번쯤 놀러 갈게. 아, 지금 게임이 많이 불리한 상황이에요. 지금 이걸 돌려야 되는데 여기다가 포탈을 하나 만들어 놓고 돌릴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 한번 캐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캐리 가자. 자, 미치꼰지 파치꼰지 이리 와봐. 오케이. 하나도 안 무서워. 못생겨가지고. 오케이. 내 다크서클 봐봐. 어? 남자들이 하도 쫓아와가지고 내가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자, 하나 돌아갔죠. 좋아요. 자, 붉은 성당에서는 뭐 여기다가도 하나 만들어주는 게 좋죠. 이런 식으로 하나 만들어주고, 이거 내가 하나 돌리고 지금 사람들이 하나 돌리고 있었으면은 오, good. 오케이, 감시자 저기 있다. 오케이, 알려주네. 좋네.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성당 앞에. 뭐야, 와, 나 아우, 깜짝이야, 깜짝이야. 언니 왜 이렇게 옷이 더러워, 근데? 누가 그랬어? 내가 가서 혼내줄게. 아, 저, 오케이. 자, 도망갈 길 여기다가 하나 만들어주고. 자, 여기다가 다시. 야, 이거 지금 샤먼이 포탈도 돌리고 구출도 하고. 오케이. 자, 한방폭 조심. 자, 이거 선택 잘해야 돼. 좌로 갈지 우로 갈지. 좌로 가자. 좌로 가자 하자마자 바로 지금 저기 누워버리네. 어떻게 이렇게 꼭지캐처럼 저기 있는 건지 알고. 미치꼰지 빠지꼬지. 자, 구하러 갈게요. 자, 이거는 여기서 지금 딱 간 다음에, 쫙! 쫙! 호호! 이런 식으로. 뭐야, 못 나왔어? 왜 못 나왔어? 아하, 왜 못 나왔지? 자, 이거 샤먼이 구해줄 때는 여러분들 가만히 있는 게 좋아요. 알아서 지금 들어와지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이 뒤로 돌아오겠지 이제. 다시 한번. 와! 구했고, 난 일로 간다. 너 거기 있는 거 나 다 봤다. 허허. 뭐야, 또 누웠어? 하하, 이거를 잠깐만, 이거 누우면은 게임이 터지는데 지금 이거 나 죽을 수도 있는데. 아, 이거 봐. 이거 지금 어그로 저한테 끌릴 수도 있거든요. 빨리 나가요. 이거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제발. 제발 빨리 가요. 제발 빨리 가요. 빨리 가요. 가야 돼요. 자, 그분이 가셔야 돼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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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요. 아, 빨리 나가요. 제발. 제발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요. 빨리 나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라고. 가라고 이 사람아. 제발 말 좀 들어. 빨리 가요. 아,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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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가라고. 왜 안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 미칠 건지 빠질 건지. 나 간다잉. 자, 여기 누워있고. <laughs> 야, 이거 완전 관짝 같은데? 간다! 뿅! 호호! 야, 완전 멋있었어. 그래도 탈출. 와, 그래도 이게 어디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매력적인 샤먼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저도 이거를 리뷰하기 위해서 샤먼을 한 몇십 판 정도 했는데 너무 많이 매력을 느껴가지고 아마 제 보조캐나 주캐가 될 수도 있을 정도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조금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두 쉐끼루.